엄마들은 딸이 편안하니까 남편 욕을 딸한테 하는 분이 많더라고요. 그럼 어머니들이 왜 그러냐면 본인도 답답하니까. 니네 아빠가 어떤 인간인지 알아? 어? 엄마는 치가 떨려, 치가 떨려. 거기다 또 하면 안 되는 말. 엄마는 원래 안 살라고 그랬었어. 근데 그때 네가 생긴 거야. 자, 사람의 자존의 근원은 내 엄마와 내 아버지에서 일단 반반 받아요, 유전자도. 근데 내 반쪽이 내 반을 계속 비난하고 비판해. 그럼 난 뭐가 되는 거예요? 그냥 혼돈의 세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그냥 혼돈의 세상으로. 뭐 더 세게 나간다든지. 아니면 착한 애는 눈치를 보면서 자기의 주장을 하지 못하다가 계속 이게 참고 참고 참다가 엉뚱한 데로 터진다든지. 그래서 고통이 있었던 사람들이요, 생각을 많이 해요. 엄마 아빠 사이 좋고 막 이런 애들은 기본적으로 밝아. 자식의 날씨는 부모예요. 자식의 날씨는 부부의 친밀도예요.